행운둥이들 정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주 올리는 영상, 삶의 질을 높여주는 아이템 소개하는 영상인데요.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저처럼 이렇게 앉아서 많이 일하시는 분들이랑 힘을 또 많이 쓰셔서 몸이 항상 뻐근하신 분들, 운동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정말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을 사용해 보시면 정말 신세계를 맛보실 겁니다. 저는 이미 맛을 보고 왔습니다. 정말 최고예요. 진짜로 아무리 협찬이어도 제가 이런 표현까지는 잘 안 하는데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면 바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요, 이 플로우7이라는 안마기인데요. 여러분, 일단 이 제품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특히 쇠실하시는 분들, 운동하시는 분들은 정말 필수템이라고 하는데, 일단 이 제품은 스펙부터 장난이 아닙니다.
영국 프리미엄 브랜드 국내 인기 프로스포츠구단 공식 후원 제품이고 또 대한민국 농구협회 공식 후원사, 국가대표 선수 추천 제품, 트레이너 사용 제품, 현 류현진 선수 전담 트레이너 김병국 박사님이 기술 고문 위촉을 하고 있고.
엄청난 스펙을 자랑하고 있는 그런 아이템이랍니다. 대부분 이 마사지건을 사용하는 이유가 근막 이완을 좀 잘 풀어주려고 사용하는 건데, 저는 이 어깨랑 등허리가 되게 통증이 많아서 다른 안마기 타 제품들은 많이 한번 사용해봤었는데 별 효과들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제 속근육을 깊은 곳까지 풀어주는 게 이 플로우7이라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정말 신세계를 맛봤어요. 이 제품을 왜 타 제품들이랑 좀 틀린지 알아봤더니 마사지건이 진동하는 진폭이라는 게 그런 게 또 있거든요. 이게 타사 제품들보다는 더 높은 진폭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게 그 진폭이 몇 미리밖에 차이는 안 나지만 근육 같은 거는 그 작은 몇 미리가 엄청난 차이를 느끼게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가방에 끼우는 게 다 하나씩 있거든요. 이런 거 앞에 헤드 끼우는 게 이렇게 한 7가지가 있는데, 타사 제품들을 좀 비교해 봤을 때 우수한 퀄리티와 또 위생적이게 그렇게 사용 가능한 이 헤드가 실리카겔 재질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헤드가 또 7가지여서 이렇게 부분별로 맞춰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게 정말 강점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제품은 4단계까지 강도가 조절이 가능한데, 1단계 회전수는 1800 RPM relax 모드로 근육 피로에 아주 적합한 낮은 강도 마사지고, 2단계 새로 고침은 1400 RPM refresh 모드로 운동 전에 근육 풀기나 근육 뭉침에 적합한 중간 강도라고 하네요. 3단계 후진은 2800 RPM recharge 모드로 운동 후에 근육통 완화나 높은 강도의 심한 강도이며, 마지막 오토 모드인데요. 1800 RPM에서 2800 RPM으로 자동 순환해주는 플로우 웨이브 모드입니다.
이 마사지건 같은 제품들은 뭐 가격대가 다양하죠. 고가 제품, 저가 제품 정말 다양하고 많은데, 혹시 제가 항상 사용해보면서 비싼 제품들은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 제품도 저가 제품에 비해서 엄청난 그런 고성능 모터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출력이 굉장하죠, 여러분. 또 소음도 굉장히 작아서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보통 타사 제품들은 이 대부분 배터리가 일체형이라서 이렇게 전체를 바꿔줘야 되는데 이 플로우 7은요 또 이렇게 분리형 배터리라서 전체를 또 바꿔야 되는 걱정을 안 해도 돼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 배터리가 또 최장 시간 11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해서 한 번 시키고 정말 며칠 동안은 충전 안 시켜도 그렇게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간편한 원터치 방식이고 1.25kg 가벼운 무게라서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간편하고 또 서로서로 그렇게 마사지 해주면 정말 시원해요. 정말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장시간 업무 때문에 근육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정말 거의 맨날 쓰는데 정말 너무 시원합니다. 없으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가볍고 또 부피 차지도 많이 안 해서 차에서도 항상 들고 다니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꿀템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할 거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봬요, 여러분. 안녕.